어그로성 기사라고 처음에 생각했었는데, 김정숙 그들 저급해도 우린 품위 있게 <laughs> 딸 다혜씨 더는 못 참아 라는 제목으로 뉴스가 떠 있어요 지금. 문재인 전 대통령 딸 다혜씨가 어머니 김정숙 여사의 말을 언급하며 더 이상 참을 이유는 없다고 밝혔다라고요. 다혜씨는 14일 트위터에 When they go low, we go high. 그들이 저급하게 가도 우리는 품위 있게 가자라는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의 부인 미셸 오바마 여사가 아니라 남사죠, 남사. <laughs> 동성애자들. <laughs> 그 말을 적었다라고 그래요. 다혜씨는 미셸 오바마의 자서전을 읽고 어머니께서 내게 강조 또 강조하셨던 말씀이라며 되새기며 참고 또 참기만 했다고 했다. 이어 이젠 두 분께서 국민을 위하는 자리에서 내려온 이상 더 이상 참을 이유는 없다며 당신에게도 가족이 있지요 라고 물었다라고 그래요. 다혜씨는 지난 8일 방송된 SBS 궁금한 이야기 Y의 평산 마을로 몰려드는 사람들, 그들은 왜 매일 카메라를 켜나 편의 영상 일부를 올렸고요. 해당 영상에는 문 전 대통령 양산 사저 앞에서 시위를 벌이는 유튜버의 인터뷰가 담겼다. 집회 참가자 A씨는 나 같은 사람이 불쏘시개가 돼서 나는 저분, 그러니까 문 전 대통령이 교도소 가면 그 앞에 텐트 치고 또 집회를 열겠다라며 사형당할 때까지는 저 사람하고 같이 갈 것이라고 했다라고요. <laughs> 연일 문다혜 씨의 이 발언이 굉장히 좀 핫하죠. 다혜 씨는 12일에도 평산에 다녀왔다라면서 언제쯤 가족끼리 단란하게 조용한 오후 티타임 할 날이 올까라며 불만을 토로했다라고 그래요. 그는 돈 버는데 혈안인 유튜버들은 하루도 쉬지 않고 발광한다며 시끄러워라고 <laughs> 말했다라고 그래요. 발광한대요. <laughs> 앞서 문 전 대통령 비서실은 지난 5월 사저 인근 시위가 계속되자 주민들의 일상이 파괴되는 것은 물론 건강한 삶마저 위협받는 그야말로 생존의 문제가 됐다라고요. 생존해서는 안 될 사람이니까요. <laughs> 민형사상 책임을 묻는 조처를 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고요. 이에 따라서 같은 달 31일 문 전 대통령 내외는 대리인을 통해서 세계 보수단체 소속 회원 등 4명에 대한 고소장을 경찰에 제출했다라고 그래요. 13일에는 양산 사저 앞에서 시위를 벌여온 유튜버를 스토킹 혐의로 고소를 했고요. 문 전 대통령 측에 따르면 보수 성향 유튜버 채널을 운영 중인 이 유튜버는 카메라의 줌 기능을 활용해서 사저 내부까지 촬영해서 유튜브로 중계했다. 뭐 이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겠네. 그죠? <laughs> 돈 벌기 위해서는 해야지 어쩌겠어요. 참 대단한 DNA들이에요. 어떻게 발광한다는 표현을 쓸 수 있지? <laughs> 그 유튜버들과 그리고 시위하는 사람들이 왜 그러는지 알잖아요. 다혜씨도 알고 문떼떼도 알고 다 알 거 아니야. <laughs> 근데 거기다 뭐 발광한다는 말도 쓰고 무슨 그들은 저급하게 가도 우리는 고급으로 가자. 이렇게 지랄하고 자빠졌네 진짜.
지랄하고 자빠졌네.
<laughs> 아이 진짜. 하루빨리 좌파들이 빨리 잡혀가기를 바라겠습니다.
오늘 저희 마트 가는 길 가다 보니까는 그 플래카드가 붙었더라고요. 플래카드 내용은 얘기를 또 하면 또 폭파될 테니까는 하여튼 그거 관련 있잖아요. 흰신 관련해가지고 지금. <laughs> 네, 슬슬 그것들 보면서 전주 시민들도 이 전라도 사람들도 보면서 이 음모론자들의 말이 맞으면 어떡하지 하면서 아마 불안불안들 하고 막 그러실 거예요. 이미 맞아버리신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. 그죠? 뭐 이건 뭐 전라도 문제가 아니라 뭐 전국이 다 그런데 뭐. <laughs> 보면 그 돈이라는 것과 사회생활이라는 것, 이런 포인트들, 그 포인트들 참 잘 잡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돈과 사회생활, 인간관계, 남한테 인정받고자 하는 이런 것들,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맞은 거잖아요, 다들. 그잖아요. 거기서 벗어나가지고 다른 이유로 맞으신 분들이 있어요, 진짜로. 뭐 물론 메로나 자체에 대한 그런 어떤 믿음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 있으시겠죠, 그죠?